샤워장에서 오폐수가 배출이 되는데 오폐수가 이렇게 해서 배출이 되는 거죠. 그리고 기존에 있던 거름망은 요 안에 커버 안에 있어요. 커버 안에. 그래서 이 기존에 있던 거름망이 파손이 되고 용량이 작아 가지고 요거를 교체하려고 합니다. 이 커버를 벗겨내면 여기 안에가 집수정이거든요. 용량도 작고 그리고 거름망이 너무 촘촘해 가지고 물이 집수정 아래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위로 오버플로우가 돼 가지고 이 위가 이물질이 발생이 되고 악취가 발생이 돼 가지고 이 솔로 거름망을 청소를 했는데 이 공간이 안 나와 가지고 이 1번 면, 2번 면만 청소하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청소를 못 하다 보니까 자꾸 금방 막혀요, 거름망이. 기존에 있던 거름망이 용량이 이제 너무 좀 작은 거예요, 옛날 거라서. 샤워장에서 이용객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오폐수가 너무 많이 흘러 나오는데 그 용량이 작아 버리니까 그게 오버플로우 되는 거예요. 두 번째는 기존에 있던 거름망이 이제 녹이 스니까 브라켓하고 망 사이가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그 망이 제 역할을 못하고 떨어진 부분에서 오폐수가 이제 집수정으로 넘어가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게 이제 또 녹하고 같은 연관성이 있는 건데 망이 찢어졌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티가 얇다 보니까 망이 찢어져 가지고 그쪽으로도 나가고요. 네 번째 이유는 이제 망이 너무 촘촘해요. 촘촘해. 내식성이 강한 스테인레스 서스 304로 재질을 선정했고요. 집수정 입구에 걸칠 수 있게끔 앵글 500에 500짜리를 여기 사이드에 총 4군데에다가 용접을 해가지고 그 집수정 이쪽으로 안착시키려고 500에 50을 썼고요. 그 타공판 같은 경우는 지금 3파이로 구멍이 뻥뻥뻥뻥 뚫어져 있는 타공판을 선정했고요. 이 두께도 또 얇으면 또 찢어질 수 있잖아요. 그래가지고 0.8T짜리로 이 거름망 규격에 맞게끔 앵글하고 타공판을 재단을 한 다음에 서스 용접을 한 거죠. 물은 배출이 되면서 이물질을 걸러줄 수 있게끔 두께는 0.8T로 했고요. 그리고 이 구멍, 작은 구멍들은 3파이로 했어요. 이 부분은 서스 용접을 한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거름망이 여기에 사각으로 안착할 수 있는 브라켓을 위아래 만든 거예요. 서스 앵글 아래판 브라켓을 만든 다음에 타공판을 이 규격에 맞게 그라인더로 자른 거예요. 그 다음에 안착한 다음에 다시 앵글을 토막을 내 가지고 총 6군데, 요 6군데를 그 밑에 타공판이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키기 위해서 여기 요 부분들은 용접을 한 거예요. 이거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는데 이 방법이 최선이더라고요. 저한테는. 그래서 이 방법을 썼고요. 지금 아래 브라켓하고 위에 브라켓 사이에 공간을 내가 줬어요. 이 정도 보이시죠? 이 공간을 왜 띄웠냐면 이제 정면하고 옆면에 타공판을 끼우기 위해서 공간을 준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끼우는데 이제 또 문제가 발생이 되는데 어떤 문제냐면 요 부분은 절곡했으니까 제가 이제 구부러뜨렸으니까 상관이 없는데 요 부분하고 요 부분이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거예요. 고정이 안 되니까. 그래서 밑판 브라켓을 1번이라고 할게요. 1번, 밑판 브라켓을 2번. 그래서 1번과 2번 브라켓을 정확히 똑같이 만드셔야 돼요. 그 상태에서 모자 쓰는 것처럼 덮으셔야 돼요. 이쪽은 절곡된 부분이 아니라 절단된 부분이잖아요. 이쪽은. 그렇기 때문에 이쪽이 고정이 안 되기 때문에 다시 앵글을 잘라 가지고 용접한 거예요. 고정시키기 위해서. 샤워장에서 내려오는 배관이 100mm짜리 배관이에요. 근데 사용량이 많다 보니까 그 100mm짜리 배관에 오폐수가 엄청나게 떨어지거든요. 바깥쪽으로 이 타공판이 그 수압에 못 견뎌 가지고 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타공판은 휘지 않게끔 보강대를 더 댔거든요. 아래판이 제일 심각하게 타격을 입잖아요. 그래서 아래쪽은 보강판을 4개를 댔거든요. 여기 보이시죠? 하나, 둘, 셋, 넷. 옆구리도 마찬가지예요. 옆구리도 보강판을 이렇게 된 거죠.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보강판을 만들어 봤습니다. 저희 집수정이 철근 콘크리트 조이기 때문에 이거를 건드릴 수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집수정 입구에 맞게끔 거름망을 제작한 거거든요. 여기는 제가 아까 도면 설명해 드렸을 때 말씀을 드렸잖아요. 500에 500을 이 용접해서 붙인 거예요. 이 집수정 입구에 걸칠 수 있게끔 만든 거죠.
이 소형 크레인으로 제작한 거름망을 설치하는 모습입니다. 체인 블록을 이용해서 그 집수정 안에 집어넣는 모습입니다. 겉보기에는 별로 안 무겁게 생겼지만 실제로 들어보면 조금 무게가 나가요. 자세히 보시면 이쪽하고 이쪽하고 너비가 좀 틀려요. 이쪽 너비가 더 너비가 크죠. 그래서 일을 하다 보면 현장하고 내 생각대로 또 딱 맞아 떨어지는 건 없어요. 아무리 내가 설계를 잘했더라도 현장에 뭐 변수들이 많잖아요. 그러다 보면은 또 현장에 맞게끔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타공판에 물은 떨어지고 요런 이물질, 요거 까만 거 보이시죠? 이런 게 이게 털이에요, 털. 마지막으로 제 자랑 한번 할게요. <laughs> 이거는 소형 크레인인데요. 이거 제가 만들었거든요. 이 노란색 보이시죠? 그리고 밑에는 이거 우레탄 바퀴를 이용해 가지고 360도 회전하는 걸로 했거든요. 이제 기계실에서 아무데나 돌아다닐 수 있게끔 만든 거예요. 이 높이를 조정할 수 있게끔 여기에 구멍을 다 뚫어 놨어요. 그래가지고 이 높이가 조정이 가능하고요. 이 폭이 줄어들 수도 있고 넓어질 수도 있어요. 어떻게 넓어지냐 하면 여기 구멍 보이시죠? 요거 구멍을 다 뚫은 거예요. 넓히려면 얘를 볼트를 풀러셔 가지고 끝단으로 연결하시면 되고요. 줄이려면 이 앞쪽으로 연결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폭을, 좌우 폭을 줄일 수 있고, 그리고 상하를 조절할 수 있게끔 크레인을 만들어 봤거든요. 그러니까 나름 제가 이거 머리 써서 만든 건데, 근데 이것도 우리 현장에서나 맞는 거지 다른 현장에서는 또 안 맞을 수 있으니까 현장에 맞게끔 설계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소형 크레인 만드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 그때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물질도 아주 잘 걸러내 가지고 지금 현재는 되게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
처음에는 이거를 어떻게 만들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어요. 부식 방지를 위해서 재료는 서스 304로 결정했고요. 이 타공은 3파이? 이 타공 두께로 설치하고 나니까는 이 정도 두께도 물 내려가는데 지장이 없더라고요. 이물질은 잘 걸리고. 샤워장에서 배출되는 물들이 이쪽으로 떨어지는데요. 집수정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이제 요런 머리카락 덩어리들이에요. 요런 것들이 많이 나와요. 이 머리카락들이 엄청나게 질기거든요. 그래서 집수정 펌프가 이 머리카락에 의해서 멈춰버려요. 부하가 걸려가지고 이 머리카락이 뭉치면 엄청나게 질기거든요. 이 머리카락 보이세요?
네, 이거를 집수정 펌프에 들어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거름망을 만들었거든요. 네, 운영이 끝나면은 하루에 한 번씩 이거를 청소해요. 이 거름망을 또 하루에 한 번씩 청소를 안 하게 되면은 아무리 서스 304라고 할지라도 뭐 이제 부식이 일어나거든요. 여기 부식이 일어나는 곳은 제일 크게 잘 일어나는 곳은 이 용접한 부위들이에요. 이제 오래 쓰시려면 이런 걸 갈아낸 다음에 방청제를 뿌려야 되겠죠. 예, 기존에 있었던 거는 이 물 떨어지는 양하고 캐파가 너무 안 맞아 가지고 예, 넓은 거름망으로 만들어 봤습니다. 이 거름망을 설치할 때 조금 무거웠어요. 그래가지고 예, 소형 크레인, 이것도 제가 직접 만든 거거든요. 이거를 이용해 가지고 혼자 내리고 설치했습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산업용 우레탄 바퀴를 밑에다가 네 군데 설치했고요. 다 회전되게끔 했어요. 바닥에서 아무데나 360도로 회전할 수 있게끔 만들었고요. 이게 제일 힘들었던 부분은 뭐냐 하면 이 소형 크레인의 높이를 조정할 수 있게끔 디귿자리 잔넬에다가 구멍을 뚫었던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높이를 조정할 수 있게끔 구멍을 일일이 양쪽에다가 치수에 맞게끔 구멍을 뚫었거든요. 이 구멍 뚫을 때 철판 길이로 뚫었는데 이게 만만치 않아요. 하나 뚫을 때마다 철판 길이가 마모가 되기 때문에 탁상용 그라인더로 마모된 길이를 다시 가공해 가지고 다시 뚫은 거예요. 길이를 가공할 때 그 날을 잘 각도에 맞춰서 가공해야 되는데, 그거는 제가 어떻게 했는지 노하우를 이 소형 크레인 만드는 영상 찍을 때 그때 좀 알려드릴게요.